있으나 마나한 근로기준법, 양진호식 갑질 처벌 못한다.
동동아, 손. 손. 옳지, 잘했어.
이렇게 단정적으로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사용자 상사가 폭행해도 대부분 일반 폭행 처리.
손. 손. 손.
노동법 개정안 발의에도 법사위, 국회 법사위에서 3개월째 발목.
손. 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윤기찬 변호사.
손.
양진호식 갑질 처벌 못한다. 있으나 마나한 근로기준법.
손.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뭐 갑질이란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예.
손.
일반적으로 그 직원을 폭행하게 되면 이제
예.
손.
형법상 폭행죄 이외에 근로기준법에 좀 처벌 조항이 있어요.
예. 예.
그 형량도 5년 이하로 좀 비교적 높고요.
아, 그럼 일반 형법보다 근로기준법상의 그 처벌 더 수위가 높은 겁니까?
손.
예, 일반 형법은 2년 이하인데
손.
예.
옳지, 잘했어.
근로기준법은 다 5년 이하로 돼 있어요.
그 근로기준법상
높아요.
<laughs> 다시.
엄하게 처벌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근로자가 처자식 있는 근로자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예. 예.
손.
사실 그 폭행하기 쉽지 않잖아요.
<clears throat> 손.
그런 이제 현실적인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이것이 그
예.
손.
갑질에 대해서 처벌의 범위를 좀 넓혀줘야 되는데 그것이 아직 형법, 근로기준법상 반영이 안 되고 있고 경제적으로 업무상 재해 범위에도 사실은 이게 상당히 어려워요.
옳지, 잘했어. <laughs> 잘했어, 우리 동동이. 잠깐만. 손. 손. 다시, 다시. 손을 올려야지.
폭행에 따라서 어떤 재해로 인정되기가 인과관계를 근로자가 이걸 밝혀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업무상 재해를 인정하는 기준도 좀 넓혀야 되고
이게 엄지손가락 사이에
예.
현실을 반영해서 입법이 좀 필요한 부분이 반드시 있어요.
이렇게 끼우고 손.
근데 이것이 추진이 안 되고 있는 건 분명하고요. 근데 문제는 현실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일부
손.
예.
이게 입으로 못 먹게.
노조의 필요성도 좀 있지 않나.
아.
그 여론이 어떻게 보면 국가기관을 견제하는 걸 넘어서 국민
손을 안 올리면 못 먹게. 자, 손.
예.
개개인의 권리 보호를 좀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 손.
여론 자체가.
옳지, 잘했어.
예.
먹어.
근데 개개 사업장의 노조가 그 역할을 좀 현실적으로 할 필요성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손.
여러 가지 구조적으로 좀 보완을 해야 될 점이 있나 봅니다.
다시 손.
양선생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옳지, 잘했어.
회사를 다시 여왕국이라고
예.
동동아, 여기.
착각을 하면 본인이 사장이나 대장이 됐을 때 뭐라고 뭐가
여기 와. 손. 손. 옳지, 잘했어.
지가 왕이 된 거거나 황제가 된 거거나.
우리 동동이 너무 잘하네.
그럼 군신간의 역할은 그 대화와 합의의 역할이 아니고
잘했어, 우리 동동이. 앉아.
예.
명령과 집행의 역할로
잘했어.
예.
바뀌거든요. 그 명령과 집행의 역할인데 아주 사악한 사람이잖아요.
잘했어. <laughs> 어?
나 설마 때릴 거야.
이거 놀까?
네가 촬영을 하고.
끝.